안녕하세요, 최교수의 현드립. 오늘 오랜만에 우리 정 시스터즈와 함께, 네.
아,
정시스터즈?
저는 천마차, 아침에 커피를 마셔서 저는 천마차를 더블샷으로, 네, 더블샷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희정은 천마차 더블샷 원하시나요?
안 원해요.
안 원해요? 안 먹을 거예요?
이거 이상할 것 같아.
그러면 저기서 적당한 차를 골라주시고, 우리 민정은 이거를 골랐어요.
어, 좋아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카페쇼를 또 가서, 제가 원래 예전에 여기 걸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반가워서 샀습니다. 그래서 네, 진짜 커피 사랑 이야기 분이시고요. 그 동두천이죠. 동두천에서 하시는 분이고, 네, 그래서 아리차 에이미 내추럴, 에티오피아 예가체프의 아리차 에이미 내추럴, 네, 블루베리, 딸기, 자스민, 꽃향 시럽, 초콜릿 다 들어있어요.
아리차.
이거는.
아리차. 좋은 거 다 넣네.
맛있는 건 다 들어있네.
<laughs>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dripper도 소형을 하나 사가지고요. 네, 둘 중에 고를 수 있는 제가 선택권을 드릴게요. 네, 얘는 코노이고요. 네, 얘는 하리오라고 하는 겁니다. 둘 중에 원하는, 네, 보면은 갈빗대가 달라요.
뭐 차이가 뭐예요?
어, 그, 그게 왜
립이라고 하죠.
저는 그럼 이걸로.
다르게 뭔 상관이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내려가는 게 조금 다르요.
어, 내려간 속도가 달라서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아,
이게 좀 더 진할 것 같은데.
공기가 섞이는 비율이 다르고요.
아하.
개인적으로는 얘는 좀 묵직하고, 제 개인적인 느낌은 얘는 약간 더 이렇게 붕 떠있다 그래야 되나?
묽어요?
그래서 산미가 되게 강해지고 얘는 깊은 맛이 강해지고.
아, 저 한번 해볼래요.
풍부해지는구나.
저 이거 한번 해볼래요.
좋습니다. 어, 직접 해보시겠습니까?
네.
오호, 게스트.
네, 오늘 또 오랜만에 제목이 뭐죠, 우리?
<laughs>
제목? 아, 최교수의 현드립 특별판.
<laughs> 특별판.
네, 우리 민정 드립도.
게스트.
네.
진짜 하도 많이 봐서 알아요.
그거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요. 필름.
좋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이름이?
이거 여과지입니다. 필터라고 하죠. 이거 좀 넓은 건데요.
작은 거?
작은 거는 반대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제가 다 챙겨놨죠.
와, 이거를 한번 접어서.
네, 여기 이렇게 시청자들이 보실 수 있게끔 이 화면상에서 해주세요.
안 보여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접어서,
네.
하나도 안 보이죠?
이렇게 펴서.
오호. 손 닦았나요?
를
아까 화장실 갔다 오던데.
네, 작업 부탁드립니다. 저는 네, 이게 제목이 뭐죠? 더블샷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천마차 더블.
천마차.
천마차 더블샷.
약간 율무차 같은데?
율무차 맞아요. 콘프레이크가 들어있는.
근데 왜 천마차라고?
네, 저기 내렸습니다. 저기 통에서 꺼내셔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허.
이거는 온도가 될 때 제가
저도 물 주세요.
오호.
어떤 걸로 원하셨, 고르셨습니까? 네, 우리 정 시스터의 한 분, 네, 희정은 네, 헛개나무차.
헛개나무 차요.
오.
오호.
헛개나무차. 네.
와.
헛개나무차를 드시면 됩니다. 어떤 커피, 커피 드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흔들어서 얘 껍질을 빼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렇게 한 번에 하면 다 못 빼는데 미분을 털어내는 거죠. 네. 한 번에 다 보셨어요?
네.
손이 크시네요. 네. 뭐 미분 안 갈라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사람마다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미분에 대한. 우리 또 미분 적고 싫어하잖아요.
오호.
미분 다 쳐내야죠.
와우.
쉽지 않다.
뚜루루루루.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치면 다 털리지 않을까요?
이게 아무것도 안 떨어지고 있어요.
어, 좋습니다.
기분 탓이.
보이지 않아.
네, 헛개나무차 네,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여기다가 딱 내려서 드리는 걸로. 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서빙하려고 했는데 별로 쓰지 않았다는.
오호.
네.
이거 도마 아니에요?
도마라기보다는 트레이죠, 트레이. 네.
바우하우스.
그럼요.
대박.
저는, 저는 브랜드에 강합니다.
역시 건축.
오호.
하지만 그 바우하우스랑은 아무 관련 없어요.
오케이.
물을 조금 더 뿌려주고 다 하셨어요.
어, 어, 어.
이게 이상해요. <laughs>
네, 수평을 맞춰주시는 게 핵심이죠. 네,
수평을 맞추고 천천히 내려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물을 조금 더 넣었으니까 끓이시고,
이거 물을 몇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물을 처음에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삥 돌리면서 하는데 전체가 젖을 정도만, 그러니까 즉 밑으로 물이 안 떨어지게.
네.
근데 조금 떨어지어야지 넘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보통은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지나면 톡톡톡 떨어지는 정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아, 이- 여기 앉으면 얼굴 나오나요?
어렵죠? 안 나옵니다. 네.
길이 뭐.
너무 어려운데? 오 초에서 칠 초?
준비되셨습니까? 네. 우리 한번 이렇게 딱 준비하고 오 초에서 칠 초 후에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굉장히 통 커서 한 일 초 만에 확 떨어질 것 같아. 화르르륵.
끝나기 전에도 푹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화르르륵.
저는 또 신마차를 마시기 위해서
숟가락.
아하.
젖개를 가지고 와서, 이쁘죠? 네. 한 십 년 전쯤에, 십 년도 더 전이겠구나. 남대문 시장에서 천 원 주고 산 겁니다.
그거 약간 기후위기 같, 대왕 기후위기 같은, 아니, 대왕 기후위기 같이 생겼어.
이걸로 귤을 판다고요? 갑자기 나중에 대왕을 붙이지 마시고요.
엄청 큰.
네, 따뜻한 물을 준비했습니다.
음. 와, 이거 커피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시작할 수 있어.
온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심호흡을 하시고 한번 해보시죠.
이게 지금 바로 해요?
해보시죠.
네, 제가 요즘에 다 안 끓여요. 아니면은 온도 한번 재보시겠어요?
온도를 맞춰.
오랜만에?
온도는 몇이에요?
저는 보통 팔십육 도에서 팔 도 사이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뭐 그때그때 달라요. 마음이 급하다거나 화장실에 가고 싶다거나 딴짓을 하고 있었다거나
몇 도요?
올라오고 있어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온도계가 좀 구려서 약간 우...
오, 한 방에 안 나오는구나. <laughs>
그리고 사실 온도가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대신 상대적으로는 항상 일정하겠죠. 더 끓일까요? 팔십 도밖에 안 됐네.
근데 원래 칠십 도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
아, 정말요? 그럼 팔십 도에서 시작하시겠습니까?
음.
좋습니다. 저는 탈탈탈 소리가 나서 한번 기대해 주시죠. 네.
어.
오호. 오, 부들부들 떨고 있어.
네, 스페셜 에디션. 네.
삼, 사,
아닙니다. 충분히 더 적셔야 돼요.
육, 칠, 팔.
네. 그 정도면 안 돼요. 끝으로는 많이 가지 마시고 가운데 위주로.
어, 됐다.
네, 좋습니다. 사실 전체를 쭉 적셔줬으면 좋은데, 네, 괜찮습니다.
나온다.
그리고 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듯한
오, 부푼다, 부푼다.
오호.
이게 왜 부푸는 걸까요?
뜨거워서.
가스가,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거죠. 네. 따뜻한 물을 부으니까, 네, 커피 안에 있는 가스가
어, 퍼진다.
꺼진다.
한, 한 십 초만 더 있다가 하시죠. 네. 푹 퍼질 때, 네. 네, 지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핫. 그럼
네, 너무 바깥쪽으로 나가지 마시고 가운데가 제일 깊으니까 가운데 위주로 공략을 하시면은. 이번에 커피숍 가서 어떤 분이 내리는 걸 봤는데 심사위원이셨어요. 내리는 걸 봤는데 그분은 정말 동그랗게 안쪽에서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정말 아예 안 나가시네요. 그랬더니 아, 저는 코인 드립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코인들이 뭐예요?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 드립을 한다. 코인 드립이라고 하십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 동그랗게 딱 이만큼만.
예, 절대 밖으로 안 나가고 바깥에 원두 다 버리는 거죠. 하, 하셔야 됩니다.
와,
네, 쭉 하셔야 됩니다.
아, 뜨거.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
엄청 빨리 내려오는데?
네, 빨리 내려가죠. 물 붓는 거. 저희는 좀 핸드드립 원두를 좀 굵게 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돌리니까 여기는 흰색이 좀 강하고 여기는 좀 짙잖아요.
진한.
그러니까 조금 부은 지 오래된 부분은 기포가 진해요. 그래서 검은색을 잡아라. 그런 마음으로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이놈 자식.
검은색을 잡아라.
네. 밝게, 네, 밝게 화사하게. 그래서 퀴즈 하나 갈까요? 커피 드립을 이제 한국 대표와 미국 대표와 일본 대표가 커피 드립을 이렇게 돌리면서 했단 말이에요.
네.
미국 대표가 이렇게 네모나게 물을 부었어요. 네모난 모양을 그리면서. 일본 대표는 세모난 모양을 그리면서 부었어요. 한국 대표는 동그란 모양을 그리면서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네모, 네모, 동그라미.
네. 아, 절대 특정 국가에 대한 어떤 그런 얘기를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그 사람들 그렇게 한 이유는?
퍼포먼스.
아니죠.
하고 싶어서.
아니죠. 네. 문제밖에 문제. 네.
뭐지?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커피를 내리려고가 정답입니다.
그게 뭔 말이에요? 아, 왜, 이- 왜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했냐고?
네. 네.
쉽지 않네.
이거는 몇 그램까지 내리나요?
이거는 여기 보면은 몇 잔을 할지 정도 하고요. 이 정도 양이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좀, 좀 이렇게 긴장 안 하고 있었으니까 한 번만 더 돌리시죠. 네. 네, 좋습니다. 컵을 준비해왔고요. 네.
어.
음, 맛있어. 음. 어, 아주 예쁘게 내려가고 있어요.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합니다.
어, 이게 예쁘게 내려가네.
네, 가운데로 쫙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네. 쫙 부어주세요. 네.
보이지 않아.
네, 욕심쟁이 혼자 다 먹으려고 살살 털었습니다.
너 안, 안 친하냐?
네. 저도 맛 좀 보려고 그랬는데 한번 드셔보시죠. 아니, 격한 리액션 부탁드립니다.
어.
별로다. <laughs>
열 단어 이상으로 말해, 말씀해 주세요.
열 단어.
제가 내려서 그런지 약간 얘 때문인지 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음.
연애?
연해.
음.
어허.
그리고 되게 진짜 공기가 많이 들어간 약간 그런 느낌?
음.
음,
그 미묘한 차이를 느낄 수 있다니 바리스타 해도 되겠어요. 네.
어허.
공기
아니 그
이 정도면은 소믈리에인데?
반 커피 반인가요?
그러니까 압축이 된 느낌이고요.
오.
압축이 덜 된 느낌. 그러니까 약간 tamping을 세게 누른 거랑 살짝 누른 느낌이에요.
음. 오. 아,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오, 템핑.
탬핑. 아.
저 나름 샷은 뽑을 줄 압니다.
아. 네, 에스프레소 전문가의 핸드드립 체험기.
<laughs> 아, 저 커피숍 알바했을 때 그 커피집 사장님이 되게 그런 거에 예, 예.
음. 민감하셨구나. 음.
그래서 막 아니요, 꾹꾹 누르게가 아니야.
꾹꾹 누르게. 꾹꾹 누르면 아까우니까 살살 눌러라.
아니요, 그것도 아니었어요. 딱 그 tamping tamping을 한 다섯 번을 시켜서 그 다섯 잔을 다 내린 다음에 맛보기 했어요.
맛마다 다르게?
한 번은 세게 누르고 한 번은 약하게 누르고 한 번 두 번 누르고 뭐 한 번은 두 번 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음. 음. 그 어떤 게 최적인가요? 본인이 느끼기에.
저는 한 번 반 누르고 한 번 치고 한 번 살짝 더 누르고 마시는 거예요.
예. 음. 음.
너무 세게 누르니까 샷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네, 기름도 안 나오고.
물이 안 나간다? 음. 음. 오히려 물기를 좀 열어줘야.
네, 기름도 안 나오고 되게 졸졸졸졸 나와서 크레마가 별로 없었어요.
음.
크레마?
아우, 막 전문 용어 막 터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내리고 그렇게 딱 이제 하니까 그걸 다시 선생님 맛을 보시고 사장님 맛을 보시고 그래 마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하신 거죠.
네.
아, 네. <laughs>
그리고 한 들어가서 한 삼 개월? 아니 아니야. 삼 개월까지 아니고 한 두 달 정도는 전 커피를 못 하게 했어요. 그래서
오,
음.
아예 출근 전에 한번 내려서 맛보고 그리고 어,
연습시킨 거야?
음.
퇴근하고 예전에 한번 해서 연습시키고 네.
어느 정도가 된 다음에 판매용 커피를 이제 아,
네.
거기 맛있는 데인데.
그건 장인 정신 있으신 분이시네.
네. 그래서 거기는 약간 되게 작은 커피숍이었는데 오는 사람들이 매일 왔어요.
음. 음. 그 커피 대비 지금 내린 커피를 비교하자면?
아, 그때가 먹어본 지 꽤 돼서
음. 하지만 감동은 있을 거잖아요.
음. 그때 근데 샤, 야 진짜 솔직히 샷이랑 핸드드립이랑 이 크레마가 없잖아요.
음. 여긴 없죠, 잘. 네. 자리하느라 잊기가 쉽지 않죠.
저는 크레마를 좋아해요.
음.
아,
방금 거는 소주 마셨을 때, 소주 마시고 국물을 한 잔 딱 마셨을 때 나오는 탄생이네요.
맥주, 맥주.
여기 좀 깊은 맛이 있네요.
네. 두 분은 오늘 시험 보고 오셨다고 합니다. 무슨 과목이었나요?
전쟁과 평화.
전쟁과 평화? 그,
평화에 대해 쓰고 왔죠.
그 책 제목이잖아요. 전쟁과 평화.
세계 전쟁과 평화.
War and Peace잖아요.
맞습니다.
Yes, yes.
아.
그래서
전쟁은 무엇인가?
그래서 몇 차 대전을 시험을 봤나요?
정의를 내리고
어, 중세 시대부터 이 차
이십 세기 전까지.
음,
대전까지
이십 세기 전까지.
음, 대박이네요. 네. 다 쓰고 오셨어요?
쓰긴 썼습니다.
당연하죠.
음, 혹시 임진, 임진왜란도 나왔나요?
저는 반을 목표로 아니요, 저희 나라 말고
아, 세계 평화. 아, 세계 전쟁.
서양사.
서양사.
그래서 유럽 유럽의 십자군 뭐 이런 삼십 년 전쟁 이런 거.
음,
<laughs> 민주이 벌써 까먹었죠?
시험 시간 한 시간이 지나면은 끝나대.
백년 전쟁이 먼저예요? 삼십 년 전쟁이 먼저예요?
네?
백년 전쟁이 먼저예요? 삼십 년 전쟁이 먼저예요?
어, 삼십 년이
그래요? 음. 네, 정답은 여러분이 확인하시는 걸로.
틀렸군요.
네. 아니, 세상에 정답은 없죠. 네.
정답은 있죠.
네.
백 년 전쟁.
어딘가 다른 백년 전쟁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지.
그래서요, 그 서양사를 쭉 보신, 보셨더니 제일 나쁜 년이 어떤 년인가요?
저는
네.
미국,
아, 제가 연이라고 한 건 나라 이름은 원래 그 여성형을 쓰기 때문입니다. 네.
미국, 미국.
아니지, 미국은 제가 봤을 땐 프랑스가 생각보다
음.
<laughs> 맞아.
강대국이었어요.
아, 강대국이었다.
네.
네.
프랑스가 생각보다 힘이 셌었고 그리고 나쁜 놈은 왠지 영국 같아요.
음. 영국.
쥐지 않는 태양.
재밌는 걸 배우셨네요. 전쟁과 평화.
그쵸. 재밌어요, 과목.
전쟁은 그건 배웠을 거고 평화에 대해서는 어떤 수업을 하시던가요?
피스. 팍스.
약간 평화에 대해서 이런저런 관점에서 얘기해요. 그래서 막 팍스 그런 제국주의가 연연했을 때 전쟁이 없던 게 평화인가?
음, 음,
아니면 뭐 이렇게 연맹이나 연합을 만들어서 해결하는 게 평화인가?
음, 음,
그래서 전쟁 후에 어떤 연합이 됐고 어떤 그런 걸 통해서 평화를 찾고자 했는지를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오,
핫.
혹시 무정부주의에 따른 평화 얘기도 나왔나요?
열심히 했어.
아니요, 거기까지는.
그건 안 나왔나요? 네. 그러면은 각자 본인이 생각하는 평화란? 지금 이 시점에서.
음,
팍스 아메리카노.
저는 그러니까 아무도 손해보지 않아야 된다.
아무도 손해보지 않아야 된다.
네. 이득은 없더라도 손해는 안 봐야 돼.
아,
노호.
우리 또 우리 헛개나무차를 드신 네, 우리 희정님의 평화는
헛개나무차. 평화를 위해선 강자가 있어야 한다. <laughs>
강자가 있어야 된다. 팍스.
근데 그, 네, 그것도 약간 인정합니다.
그렇지.
음,
뭔가 강자가 있음으로써
그게 또
현대 사회에서의 그 강자는 누굴까요?
미국,
미국이죠.
아, 그런가요?
이미 현대는 팍스 아메리카나였죠.
혹시 법, 법률은 아니었을까요? <laughs> 네.
뭔가 지금은 미국이지 않을까.
음, 그렇군요. 네. 아무튼 후반부 수업을 또 어떤 걸 하실지 기대됩니다. 이십일 세기 평화문화 강의.
이십 세기
그 후반에는 저희가 발표합니다.
아, 수업 다 끝났어요 이미?
수업은 잘 모르겠어요. 수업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걸로 발표해요.
음, 알겠습니다.
구일일 테러.
네, 네, 맞.
제가 생각하는 평화를 현드립에 맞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사랑하는 연인과
와우,
아!
해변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손을 잡고 바다를 바라보는 것이 평화가 아닐까.
와우.
굉장히 어렵네요.
여러 가지 조-, 제한 조건이 있어요.
<laughs> 조건이 좀 센데?
바다에 일단 바다에 가야 되고, 사랑하는 연인이 있어야 되고, 연인이 있지만 사랑 안 하면 안 되고, 사랑하지만 연인이 아니면 안 되고.
그렇지. <laughs> 그렇지.
너무 슬퍼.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커피를 내려야 되고.
굉장히 어려워.
네.
그럼 얘를 다 챙겨가야 되네요.
그럼요. 따뜻한 물이 핵심이더라고요.
네.
네.
쉽지 않다.
네, 카페쇼를 이제 갔었는데 이렇게 여행용 키트을 파는 거예요.
이런 걸요?
예, 그러니까 도구 안에 잔이랑 가는
그, 음,
들어가는 거.
거랑 뭐 필터랑 다 들어있어.
아.
그래서 어, 이거 살까 하고 이렇게 망설였는데 생각을 해보니 뜨거운 물은, 네, 뜨거운 물을 공급할, 예, 보온병?
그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 보온병.
네, 너무나 큰 일이라서 그냥, 네, 그러고
보온병 말고 쟤를 돌릴 수 있는 전기 자전거를
아니 그거 있잖아요.
<laughs>
요새 그, 그 뭐지? 램- 램프 그거. 요만한 거 캠핑용.
아, 거기다 물 끓이는 거.
이렇게 장비가 하나씩 늘어나가는 거죠.
그렇지.
네.
왜 러시아나 그런 데 있잖아.
그러면 일단 같이 갈 사람을 구해야겠네요.
네, 같이 갈 사람이야 이제 먼저가 아니라 끝까지 완수 못하는 걸 수도 있죠.
그게 제일 먼저지. 오호.
평화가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어, 어.
피스. <laughs> 피스.
아무튼 그런 관점의 평화도 가지면서 우리 피스를 한번 외치면서, 피스 혹시 손 기호가 뭐 있나요? 그런 거 없나요?
피스.
그냥 피스인가요? 피스는 이건가요? 아, 네.
와.
네.
<laughs>
한번 우리 피스 한번 해보시죠. 피스.
피스 이거 등으로 아니에요?
함께 해주세요.
티, 어.
뒤로.
함께 해주세요.
무슨 피스.
아, 이렇게.
근데 이거 잘못하면 욕이잖아.
일로 오세요.
다른 나라에서 쓰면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우리나라 이겁니까?
다른 나라 어디가 욕이라고
함께 안 해주시겠습니까? 함께 해주실 수 있게 이렇게 할게요.
영국에서 피스.
네, 피스.
피.
네. 현드립은 커피는 사랑이에요. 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